후보자님, 이게 후보자님 그 우리 청문회장에서 말씀하신 인사 말씀입니다. 그중에서 후보자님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부끄럽지만 서울지방변호사회로부터 우수법관 선정 이후로 절제된 언행과 신중한 재판 진행, 경청하면서도 권위를 잃지 않고 사실관계를 엄격히 확정하며 치밀하고 논리적인 법리로 판결을 수긍할 수 있다는 과찬을 들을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후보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는데, 절제된 판사가 재판 중에 절대, 절제된 언행과 신중한 재판 진행을 해야 된다. 모든 판사들한테 요구되는 일이죠. 그리고 경청하면서도 권위를 잃지 않아야 된다 라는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후보자님 고개만 끄덕이시면 <laughs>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치밀하고 논리적인 법리로 판결을 수긍할 수 있다. 이것도 모든 판사들이 다 이렇게, 모든 법관들이 재판을 하면서 이렇게 판결문을 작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수법관 선정 이후로 서울지방 변호사에서 후보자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것은 대부분의 법관들이 후보자처럼 이렇게 재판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취지로 봐도 되는 거 아닙니까? 답변하기 곤란하십니까?
아닙니다. 위원님 말씀 취지는 제가 충분히 공감하고, 다만 저는 저뿐 아니라 동료 법관들, 선후배 법관들이 모두 그와 같은 어, 지향점을 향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제가 운 좋게 그와 같은 평가를 특별히 받은 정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답변이 조금 곤란했을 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모든 법관들이 다 후보자님과 같은 평가를 받을 수 있, 있어야 사법부의 신뢰는 확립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말씀하신 것 중에서 어떠한 경우에도 형평의 저울이 기울어지는 일 없이 공정한 절차를 통해 올바른 시대 정신과 공동체의 가치가 구현될 수 있도록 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모든 법관들이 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